안녕하세요, 팬다입니다. 열화와 같은 시청수에 힘입어 베도지 이 탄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 subscribe and thumbs up. 베이비 도지 차트 한번 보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베도지 차트를 보면 베도지가 상장 이후 크게 한번 상승을 드러낸 이후 팔백삼십 일간 거의 매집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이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거쳐 현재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요즘 코인의 트렌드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바로 강아지과 밈코인 아닙니까? 강아지를 사지 않을 거면 코인 투자를 안 해도 될 만큼 지금 강아지 코인들은 뜨겁습니다. 그리하여 팔백삼십 일간의 긴 빙하기를 거쳐 베도지는 다시 여러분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밈코인이 왜 밈코인입니까? 한 번에 뜨고 사라지는 코인이기 때문에 밈코인입니다. 하지만 베도지는 밈코인으로 시작을 했지만 결국에는 블록체인이 될 겁니다. 그 이유는 왜냐? 다른 영상에서 많이 다루는 베도지가 에이아이 사업도 다루고 베도지가 스왑도 하고 그리고 현실에 사용할 수 있는 신용카드도 만들 거니까 no no, 그런 거 말고 이번엔 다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다른 밈코인을 한번 예시로 들어볼게요. 여러분, 혹시 월스트리트 밈즈라는 밈코인 혹시 들어보셨나요? 월스트리트 밈, 이 밈즈는 최근 사전 판매 후 상장한 밈코인입니다. 이 월스트리트 밈으로 말하자면 밈코인의 대부인 시바 이누, 그리고 베이비도지, 도지코인 등 강아지 코인들을 잡기 위해 나온 새로운 밈코인입니다. 한때 이 일론 머스크가 트윗하여 인기가 많았었지요. 심지어 백만 명 이상의 강력한 커뮤니티까지 지니고 있습니다. 이 커뮤니티로 말하자면 월스트리트 베츠라고 해서 이전 나스닥의 기관 공매도에 지친 개미 투자자들을 모아 공기관의 공매도를 우리가 힘을 합쳐 부숴버리자 라는 슬로건 하에 개미를 밀집시켜 공기관을 부순 이력이 있습니다. 이 사건을 말하자면 게임스탑 사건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한때 떠들썩하게 뉴스에 자리했던 만큼 금융에 관심 있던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. 개미들을 모아 게임스탑에 집중시켜 천 퍼센트나 상승시켜 공기관을 부순 이례적인 사건이지요. 이 정도로 강력했었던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는 밈코인조차도 현재는 상장 백육십삼 일 만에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베이비 도지는 다른 밈코인의 생존기간에 비해 다섯 배에 달하는 약 팔백삼십 일 정도나 건강히 커뮤니티 활동을 하고 있으며 최근 다시 큰 상승을 위한 도약을 이미 하고 있습니다. 베도지는 다른 강아지과 밈코인들처럼 천 퍼센트 가까이 더 상승할 겁니다. 그리고 이 베도지에 대한 정보는 하단 링크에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립니다. 함께 응원해서 베이비도지가 더 상승하길 응원해봐요. 이 영상이 베도지를 구매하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팬다였습니다.